했으니까 이제 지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오, 이거는 무조건, 어, 오일, 클렌징 오일로 지워야 돼. 속눈썹부터 떼고 드랙킹 원 오늘 그냥 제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처음 오랜만에 한 것 치고 정말 자, 마음에 듭니다. 클렌징 오일입니다. 오일 한 두 번 정도 짜서. 어우, 많다. 한 번에 되나? 비벼. 짜잔. 비벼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묻혀줘요. 어우, 짜잔. 아. <laughs> 지워주고 눈 부분 부드럽게. 아우, 대박이다. 이렇게 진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클렌징 오일이 한 번에 잘 지워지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. 여기 아까 뭐야, 본드 아니다. 풀 풀 해가지고 어, 풀이 덕지덕지 붙어있어. 때밀이듯이. 자, 요렇게 요 상태에서 이제 물로 닦고 오겠습니다. 자, 아, 물로 닦고 왔고요. 근데 그 아직 다 안 지워졌거든요. 이런 데 보면은 물세안으로도 대체적으로 깨끗하게 지워지긴 하는데 포인트 리무버로 이니스프리 이거를 저는 그래서 반을 묻혀요. 듬뿍 너무 많이 묻히면 반을 묻혀서 옆에 눌러. 이렇게 해서 일 차 세안했고요. 그리고 포인트 클렌징 오일, 오일로만 두 번 펌핑해가지고 마사지해서, 마사지하듯이 닦아내고 이렇게 묻어나죠? 그리고 포인트 리무버로 눈 밑에 안에 안 닦이거든요. 이렇게 닦아도 봐봐. 이게 묻어나죠? 그거 한 면, 한 면, 반쪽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. 그 다음에 잡아서 코 옆에 립라인 여기 빨간 거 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하고 이제, 음, 클렌징 폼으로 한번 이 차 세안까지 하고 올게요. 자, 이걸로 클렌징 폼이고요. 이거는 샤레스. 이걸로 이제 마지막까지 다 했습니다. 아유, 기운을. 그리고 기초하고 바르고 나왔고요. 오늘은 아, 방금 그 메이크업이 너무 진하니까 자, 일 차로 요거 두 번 펌핑해서 전체적으로 다 펴발라줬고요. 눈썹 사이사이 그 드라, 어, 드랙킹 메이크업은 여기다가 이제 요 글루 발랐잖아요. 초반에. 응? 눈썹 붙이느냐고. 더 붙여야, 더 발라야 되나 봐요. 떨어져.
요걸로 눈 지저분 다 한 다음에 물세안으로, 이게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에다 하면은 클렌징 효과가 좋거든요. 같이 이렇게 하얗게 내면서 다 지워지기 때문에 지워내고, 이 차로 포인트 요거 이니스프리 거 손에다가 묻혀서 이렇게 포인트 지저분한 거 닦아냈고, 그 다음에 마지막 어, 이렇게 폼 클렌징 설화수 걸로 아이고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기초 발랐고요. 기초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, 조명을 좀 꺼볼까요? 어, 나 이렇게 조명 끄면 더 예쁘게 나오는지 이제 알았잖아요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어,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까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바이.